안녕하세요. 중년머니로드 채널입니다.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원칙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무모한 모험보다 지혜로운 원칙이 훨씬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오늘은 오십 대 이후에 꼭 지켜야 할 투자 원칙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원금 보전이 최우선이다입니다. 젊을 때는 실패해도 다시 일어나 수익을 만들 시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십 대 이후에는 잃은 자산을 회복할 시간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공격적인 투자가 아니라 원금을 지키는 안전한 투자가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원칙은 분산 투자입니다. 한쪽에만 몰아넣는 투자는 위험합니다. 주식, 채권, 현금, 부동산, 연금 등 여러 자산에 나눠 투자해야 합니다. 한쪽이 흔들려도 다른 자산이 지켜주는 구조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원칙은 현금 비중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급할 때 현금이 없으면 손해를 보면서 자산을 팔 수밖에 없습니다. 생활비 여유 자금은 최소 일 년치 이상 현금으로 확보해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렇게 하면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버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원칙은 안정적인 현금 흐름 자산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배당주, 채권, 임대소득, 연금 같은 자산은 꾸준히 현금을 만들어줍니다. 은퇴 후에도 매달 들어오는 현금 흐름이 있어야 생활이 안정됩니다. 다섯 번째 원칙은 정보에 휘둘리지 않는 것입니다. 뉴스, 유튜브, 지인들의 말만 듣고 투자 결정을 하면 대부분 후회하게 됩니다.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투자라면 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투자는 반드시 스스로 공부하고 확신이 있는 것만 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원칙은 장기적 시각을 갖는 것입니다. 단기 수익에 흔들리지 않고 십 년 이상을 내다보고 투자해야 합니다. 장기적으로 꾸준히 가져가야 복리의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원칙은 건강과 병행하는 투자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투자가 무의미해집니다. 치료비와 생활비 지출이 늘어나면 자산이 금방 줄어듭니다. 건강관리는 곧 최고의 투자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내 삶의 목표와 연결된 투자가 중요합니다. 돈을 모으는 목적이 단순히 자산의 크기를 키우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지키기 위한 것이라면 투자의 방향도 훨씬 명확해집니다. 정리하자면 오십 대 이후의 투자 원칙은 원금을 지키고 분산 투자하며 현금을 확보하고 현금 흐름 자산을 만들고 정보에 휘둘리지 않으며 장기적인 시각을 갖고 건강과 삶의 목표를 잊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은 오십 대 이후 꼭 알아야 할 투자 원칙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은퇴 자금 어디에 맡겨야 안전할까? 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중년머니로드 채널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